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오늘은 김장 무 배추를 수확하려고 합니다. 전형적인 안개 낀 가을 날씨 아침입니다. 작년에 무하고 배추를 몇 개 남은 걸 지하 온실하우스 창고에다 보관 한번 해봤는데요. 너무 따뜻해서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올해는 땅을 좀 1m 넘게 파가지고 집을 깔고 여기에다 보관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무하고 배추가 좀 남은 게 있는데요. 이렇게 보관도 해보고 다른 형식으로도 해보고 해서 좀 하다 보면 좋은 방법이 나올 것 같아서 처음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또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겹겹이 싸서 몇 개 남은 걸 보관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집을 깔고 위에다가 팔레트를 올리고 또 비닐을 한번 씌웠습니다. 비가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위에다가 또 흙을 써복히 이렇게 쌌습니다. 이제 무말랭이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네모나게 이렇게 넓적하기도 해보고 가느다랗게 길게 좀 잘라서 말림도 해보고 하려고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. 올해는 무가 시래기도 굉장히 튼실하게 잘 됐습니다. 시래기 무 같아요. 무도 잘 됐지만 이렇게 수확을 해가지고 씻어놨는데요. 동치미도 담고 이렇게 네모나게 얇게 썰어서 말림도 해보고 하려고 합니다. 겨울에 말려놨다가 이렇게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리하는데 이렇게 좁게 잘라서 말림도 해서 찬으로도 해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달근하니 좋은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무 가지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무말랭이, 또 동치미, 깍두기 굉장히 여러 방법으로 할 수 있어서 너무 푸짐하니 좋은 것 같습니다. 네모나게 이렇게 말림과 가느다랗게 이렇게 네모나게 썰인 거, 또 간혹가다 버섯도 나와서 이렇게 말림으로 함께 이렇게 해봤습니다. 굉장히 아주 흐뭇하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말려놓으니까.
오늘은 무말랭이와 배추와 무를 수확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